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리플입니다. 지금 리플이 에이아이 랠리 경계와 해킹 여파에 위험심리 확산으로 지금 비트코인 시장 자체가 강하게 무너지고 있어요. 지금 빠르게 대응하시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또다시 엄청난 손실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 재단에선 지금 다시 한번 긴급 발표를 해줬어요. 제가 삼천 원 라인까지 무조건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대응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리플 재단이 발표한 지금 lockup 정보를 제가 정말 힘들게 입수해온 만큼 여러분들은 지금 긴급 대응을 하시지 못하면 하락폭이 커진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lockup 정보 왜 이렇게 중요하냐? 결국에 lockup 일정에 맞춰서 지금 주가는 다시 한번 튀어오를 거예요. 특히 최근 상장해줬던 제가 수익 내드렸던 종목이죠. 신퓨처스가 시월 이십일일 날 상장해주고 바로 시월 이십사일 날 lockup 일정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뭐라 그랬습니까? 야, 단 삼 일만 들고 있어보자. 그러면 제가 큰 수익 내드리겠다 라고 말씀드린 만큼 신퓨처스 어땠습니까? 제가 약속드린 것만큼 정확하게 상장 직후 삼 일 만에 이백 퍼센트 수익 잡아드렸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라 리플의 lockup 일정은 아직 기간이 남았기 때문에 추가 하락 이후에 급등이 나올 거예요. 근데 리플의 가장 중요한 일정이 바로 십일월 십삼일 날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와 lockup 일정까지만 끌고 가시면 절대 손실 없이 탈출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투자지원금이죠. 사천 달러 원화로 오백만 원 상당의 금액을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제가 지금 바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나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정말 꼭 필요하다 라고 하신 분들은 이번 저가 매수 기회에 손실 크시죠. 시장 폭락하면서 지금이 기회입니다. 다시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처럼 같이 제 정보 받아보기 위해 모인 사람들이 벌써 사천 분이요. 서로 정보 공유하고 수익 내고자 만든 방이기 때문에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지금 결국 정답은 긴급 대응과 같이 lockup 일정까지 저점 매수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요렇게 강력한 수익률, 나는 손실이 정말 커서 지금 대응이 필요하고 재단이 발표한 정보가 정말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지금 빠르게 신청해 주셔야만 제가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와 같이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lockup의 스케줄표와 물량을 지금 바로 전달 드릴 수 있으니까 빠르게 신청하셔서 투자지원금과 같이 모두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리플은 지금 우선 차트상에서 제가 과거에도 말씀드렸죠. 이 파란 색깔이 바로 이백일 선 기초체력선이라고 불려요. 이거를 겨우겨우 지지해주고 있는데 지금 이탈했어요. 그럼 어디까지 열려있다? 삼천 원 라인 부근까지 열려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긴급 대응하지 못하면 내 종목이 삼천 원 밑에까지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 뜻은 빠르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린 대로 지금 요 저가 라인에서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을 위해 노리셔야 돼요. 시장은 리플의 악재가 아닙니다. 시장 전반적으로 흘러서 빠졌다가 가장 빠르게 재료가 있는 종목들이 가장 먼저 급등이 나올 겁니다. 바로 리플은 십일월 십삼일 이티에프 승인과 같이 지금 어때요? 지갑 기업업체 팔리세이드를 인수하면서 기관의 매집량이 들어와요. 여기에 더불어서 lockup 일정까지 강한 상승을 만들어 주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제가 항상 분석해드린 세력봉을 보시더라도 아실 거예요. 이 녹색깔이 세력들의 매수세고요. 빨간 색깔이 매도세예요. 근데 문제는 지금 시장의 악재로 인해 떨어지고 있지만 리플은 가장 먼저 강한 상승을 만들 수밖에 없는 재료와 실제 재단의 lockup 발표가 나왔습니다. 결국에 lockup이라고 하는 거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건데 세력봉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지금 빠르게 세력봉 설정 방법 또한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세력봉, 세력들이 움직이는 이 보조 지표를 시간 단위, 분 단위로 알 수 있어요. 빠르게 체크하실 수 있도록 전달 드릴 거고요. 결국에 지금부터 정답은 뭐다? lockup이다라는 거예요. 자, lockup이라고 하는 거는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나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거예요. 말 그대로 재단과 투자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게 lockup이에요. 자, lockup이라고 하는 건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일정과 물량이 생기면 어때요? 이때밖에 매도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재단과 거래소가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은 이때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가격 급락 방지를 위해 약속된 날짜에 약속된 물량을 던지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매도 처리를 해주는 건데 lockup 해제 일정 이후에는 강하게 하락을 합니다. 자, 근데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는 강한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악재라고 잘못 알고 있는 그 판단을 지금부터 고쳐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 많은 분들이 lockup이라고 하는 뉴스는 대부분 이런 헤드카피를 보셨을 거예요. 근데 lockup 해제 어때요? 일정 이후엔 급락이 나오죠. 당연히 시장의 공급량이 늘어났기 때문에 급락이 나오는 건 맞다. 근데 항상 언론에서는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던 건 주목하지 않고 lockup 해제 일정 이후에 있었던 이야기만 나오니까 문제입니다. 문제. 근데 우리는 이 앞에를 노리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lockup이라고 하는 거는 상장 직후 뭐 삼 일 만에도 발표해주고요. 최대 상패까지 끌고 가서 마지막 물량을 쥐어짜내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확하게 원리를 아셔야 우리도 대응을 하고 수익을 낼 수 있는데 뉴스에선 이 뒷부분만 갖고 악재를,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는 악재다. 앞에를 수익 낼 생각은 안 하고 이 뒤에만 보고 악재다라고 하는 게 가장 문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이런 lockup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강력한 수익 잡아드리는 만큼 항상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이렇게 날짜, 종목, 매수가를 제가 전달드려요. 그럼 약속된 날짜에 매수해 주시고 약속된 일정에 매도만 해주시면 돼요. 그 일정이 바로 다 lockup 해제 일정이에요. Next unlock event라고 해서 지금 제가 리플 재단이 발표해준 바로 lockup 일정 정보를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정보 지금 받아가셔야 돈을 벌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날짜에 맞춰서 rebounding이 나올 거예요. 오늘이 십일월 오일 기점이라고 하면 이게 떨어졌다가 우리는 여기서 물타기 또는 신규 타점을 들어가셔서 강한 수익을 잡으셔야 될 아주 중요한 포지션이 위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lockup 정보 지금부터 여러분들 무조건 챙겨가 보시라고 제가 공개해드리고 있는 만큼 이 일정에 맞춰서 매도 처리만 해주셔라. 일정이 넘어가면 여러분들 손실이 커져요. 그렇기 때문에 약속된 날짜까지만 제발 따라오시면 강력한 수익 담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리스크 있는 시장, 시근 시장이 지금 전반적으로 어때요? 리플, 이더, 비트가 최소 삼에서 지금 육 퍼센트까지 떨어지고 있어요. 시장 전반적으로 악재다. 지금 당장 대응을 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또다시 오래 걸려요. 그럼 어떻게 된다? 투자지원금 받고 바닥권에서 가장 먼저 급등이 나오는 재료와 lockup 일정 종목들을 가장 먼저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세일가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예요. 지금 그냥 떨어진다고 매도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가까이 하단 라인에서 매집 구간 다시 한번 체크하셔서 이 하단 라인에서 상승 라인을 공략하셔야지 그냥 무턱대고 매도하시면 여러분들 손해가 정말 크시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십일월에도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는 토큰의 lockup 일정이 있어요. 순서대로 올릴 거예요. 지금은 순간적으로 시장이 눌리니까 다 빠지지만 가장 빠르게 오르는 종목들은 다시 한번 lockup 일정을 앞둔 종목들부터 강하게 올릴 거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약속된 날짜에 약속된 물량 계속해서 매수, 매도 해보시라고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만큼은 놓치지 마시고요. 긴급하게 대응하시지 못한다면 여러분들 또다시 힘들어져요. 저는 지금 단 이십 분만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그리고 lockup 일정을 통해 재단이 발표해준 자료들로 지금 복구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나 최저점에서 다시 한번 세일가에서 매수하고 정확하게 손실이 크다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